중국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수출통제법을 제정하고 그 후속 조치로 이천이십일 년 사월 수출통제 자율준수제도 지침서를 발표했어요. 이는 수출 기업들이 국가의 수출통제 법률과 법규를 준수하면서 자율준수제도를 구축해 경제무역의 리스크를 낮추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자율준수제도는 합법성, 독립성, 실효성의 세 가지 원칙에 따라 구축됩니다. 자율준수제도의 기본 요소는 정책과 성명서, 조직기구 등 총 아홉 가지로 구성되어 있어요. 중국 상무부는 수출기업이 수출통제 자율준수제도를 구축할 수 있도록 장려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정부의 장려 정책으로는 지침, 편의, 정보 제공, 교육 홍보, 조직 구축 등의 정책이 있어요. 중국은 수출통제법 시행 이후 수출통제 제도를 정비하고 수출기업에게 자율준수제도 지침서를 제공하였으며 다양한 장려책을 마련했습니다. 또한 위험 요소 평가 항목에서 기술 이전 방식으로 소셜미디어 또는 클라우드를 명시하고 있으며 기술 이전 관련 외국 국적의 직원 채용 시 정부의 허가 신청이 필요하다는 점도 유의해야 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전략물자관리원을 방문해주세요.